중동 여행의 시작, 두바이에 왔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시기를 잘못 골랐습니다. 최고기온 사십 도에 뿌연 하늘, 심지어 분수쇼 중단까지 두바이 여행 괜찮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아랍에미레이트의 두바이입니다. 제 인생 처음으로 중동을 왔어요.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갖고 숙소부터 먼저 들어가려고 합니다. 아, 근데 거리가 진짜 덥다. 한밤중인데도 거의 사십 도거든요. 약간 찜질방 들어온 느낌? 물가 비싼 두바이에서 일 박 이만 오천 원에 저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슈퍼나 털어볼게요. 여기도 라면이랑 불닭은 빠지질 않는구나. 까르보나라를 하나를 하겠습니다. 일단 물 좀 사놓고. 코카콜라 오렌지 크림? 먹어보자. 인도 친구가 만들어줬습니다. 뭔가 콩으로 만든 거래요. 부침개는 부침개인데 속재료가 많이 없는? It's good. It's good? Yeah, I like this. 어제 사놓은 콜라 먹으려고 꺼냈더니만 누가 떨어뜨렸나 본데? 에? 의외로 괜찮네? 밥을 먹고 본격적으로 두바이 관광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외국에서 먹는 라면이 맛있다니까. 한국 들어갔다 와갖고 굉장히 많은 게 바뀌었죠. 선글라스 바꿨고 하와이안 티셔츠 하나 샀고 파마도 했습니다. 두바이 지하철역인데 안쪽 진짜 시원합니다. 안쪽에 에어컨을 어마어마하게 틀어놓은 것 같아요. 쑥 마디나 주메이라라고 되게 유명한 시장이래요. 와, 근데 이게 햇볕 아래 걸어다니니까 진짜 더워요. 현재 기온 사십이 도입니다. 근데 이마저도 최고 기온이 아니에요. 이게 중동이지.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와, 더워. 두바이가 좋은 게 이렇게 안쪽은 굉장히 시원하게 돼 있습니다. 와, 기념품 봐. 아, 이런 거 하나 사가면 재밌겠다. 항상 기념품들이 사고 싶은데 못 사는 것들이 너무 많아. 이런 스카프 진짜 중동스럽다. Hello.
Yes, welcome. More color.
아, okay. Can I see?
All pashmina.
How much is this one?
Ah, very good price for you. You are morning customer. Just for ninety dirham.
삼만 사천 원. So this is pashmina.
This is a
I just want to look around. Okay, I'll be back. 질감부터가 진짜일 수가 없고 진짜면은 저 크기에 최소 십만 원은 받아야 됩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이야. 얘는 기념품 샵인가? 헉, 이거 이쁘다. 얼마야? 이십팔? 이거 하나에 대충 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아, 너무 비싼데? 얘는 좀 싸다. 십육. 근데 좀 안 예쁜데?
Yeah, Dubai chocolate.
아, 두바이 초콜릿? 아, this one.
Dubai chocolate.
Which one is the most famous or this one?
This one more more famous. Yeah, everyone they take it.
아, 하나 이만 원이네?
This one more famous.
<laughs> 아, 근데 하나 먹어보긴 해야 되는데 이거. 여기서 엔간하면 안 살라 그랬는데 아, 장사 잘하시네. 비싸더라도 좋은 거 사자. 어쩔 수 없다. 이 조그만한 게 만 원이라니. 야, 씨, 초콜릿 하나 키링 하나 사는데 삼만 원이 털렸습니다. 물가가 확실히 무시무시하긴 하구나. 여기서 한번 먹어볼까?
두바이에서 먹는 두바이 초콜릿입니다. 자, 사실 지금까지 두바이 초콜릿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이게 한국에서 파는 것들 다 미친 듯이 비싸게 팔더라고요. 그래갖고 뭔가 돈 아까워갖고 안 먹었는데 짜잔. 와, 엄청 달겠다. 이거 봐. 맛있긴 맛있네. 엄청 단 밀크 초콜릿에다가 카다이프 바삭거리는 식감이 되게 괜찮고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한 것 같은데 과연 이만 원의 값어치가 있냐? 라고 물어본다면은 예라고는 못하겠어요. 한번 먹어보면 됐다. 사람들이 이쪽에 있는 저 빌딩이랑 사진 찍으려고 여기를 많이 온다고 들었어요. 나오자마자 이거 온도 차이 뭐야? 저게 아마 그 부르즈 알 아랍이라고 되게 유명한 호텔일 겁니다. 그리고 되게 제가 의외였던 부분이 있는데 아랍 하늘이 생각보다 파랗지가 않아요. 죽겠다. 빨리 시원한 데로 들어가자. 신기한 걸 하나 찾았습니다. 뭐 어떻게 쓰는겨? 오, 아, 터치식이네. 물도 공짜로 주는 두바이 좋다. 오, 심지어 시원해. 제가 예전부터 진짜 가보고 싶었던 데가 있어요. 부르즈할리파. 그래서 지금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와, 씨, 이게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미친 듯이 크네요. 롯데타워는 젖밥이야. 와, 씨, 이거 입구 어디야? 더워. 와, 땀이. 야, 이거 카메라에 담기나? 땀 맺힌다, 땀 맺혀. 아, 씨, 이게 몰랐는데 부르즈 할리파는 무조건 두바이 몰을 통해서 가야 된다고 하네요. 죽겠다. 지금 완전 땀범버. 에어컨은 좋은 겁니다, 여러분. 와, 살겠다 진짜. 뭔가 굉장히 알록달록하네요. 입구 같은 것들은 롯데타워랑 되게 비슷하네요. Thank you. 아니, 이거 좀 심하게 걷는 부분이 많은데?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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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멋있어 멋있어. 뭐 예상은 했지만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아니 근데 막 드라마틱하게 높진 않네요, 안쪽에서 봤을 때는. 아마 롯데타워는 여기 주변이 싹 다 그냥 낮은 아파트들인데 여기는 주변에 높은 건물이 너무 많아. 당연히 기념품 샵은 있고 소주잔이네. 이거 얼마나 할라나? 이만 원? 이거 롯데타워도 똑같은 거 있을 텐데 아마. 안쪽에 롯데타워로만 바꿔서. 저기는 또 수영장 있네요. 부르주아들의 호텔이겠지 뭐. How much is this cola?
sixteen.
sixteen?
Yeah.
아, 오케이, 아, one please. 콜라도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콜라 이거 얼마야? <laughs> 육천 원짜리.
풍경 보면서 먹으니까 아, 육천 원 할만해. 자, 밑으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 벌써 더운데? 다 여기서 사진 찍고 있네. 밖에 나오는 공간도 있는 거 보니까 약간 롯데타워가 부르즈 할리파를 많이 참고한 것 같아요. 저거 딱 롯데호텔 같이 생겼다. 롯데타워에서 내려다보면 롯데호텔이 딱 저렇게 보이거든요. 슬슬 내려가야죠 이제. 일단 내려왔는데요. 어차피 지금 밖에 나가면 어마어마하게 더워갖고 선선해질 때까지 카페에 틀어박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비싼 나라들은 오히려 스타벅스가 굉장히 가성비 카페가 돼버리더라고요. 두바이는 스타벅스조차 조금 비싼 편인 것 같습니다. 라지 사이즈를 주문한 건데 얘가 구천 원 정도 합니다. 이제 저녁이 됐습니다. 밥 먹을 때 아무데나 좀 찾으러 가볼게요. 와우, 굉장히 특이하게 인도 음식점이 있네요. 어, 이거 먹어보자. 맛있겠다. 생각보다 굉장히 잘 나오네요. 근데 가격 상태에서 보면은 잘 나와야 되긴 해요. 대충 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두바이에 인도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인도 음식이 거의 현지만큼 맛있어요. 본조 맛인데? 맛있나? 확실히 해가 들어가니까 밖으로 나올만 하네요. 지금 밖에 온도가 삼십 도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이쪽 건너편에 저렇게 막 분수가 있는 건데 몇 개월 동안 공사한다고 완전 다 막아버렸더라고요. 아니 원래 저기가 애플 매장이거든요. 제일 환한 곳. 그러면은 애플 매장에서 이 분수쇼가 제일 잘 보이게 설계를 해놨네요. 하여간 애플 놈들. 좀 전에 시원하다고 했던 거 취소요. 밖에 잠깐 있으니까 막 땀이 주르륵 주르륵 납니다. 조금 이따가 클로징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딱 뒤에 부르즈할리파가 보여갖고 여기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오늘 두바이 잘 돌아다녀 봤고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지금 영상이 한 한 달치 정도 밀려있는 상태입니다. 우즈베키스탄 호텔 영상 편집하고 있죠.